최대남 시인이자 낭송가님 앞으로 모시고 축하 말씀과 함께 시 낭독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최대남입니다. 여국현 교수 시인님, <laughs> 저기 지난번에 노벨문학상이 우리나라 소설이었잖아요. 다음번에는 어떠세요? 여국현 시인님의 시가 노벨문학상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어때요? 가능한 얘기죠? 네, 부탁드립니다. 여국현 시인님. 다음엔 시입니다. 노벨문학상.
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?
감사합니다.
아, 꼭 받겠습니다. 저는 눈은 보이는데 허리가 좀 아파서 앉겠습니다.
페이지 말씀 주시고요.
97페이지 무렴의 시 나종영. 시인아, 시를 쓰려거든 시를 그대가 쓴다고 생각하지 마시라. 시는 밤하늘의 별빛과 들판의 바람소리, 강가의 돌멩이와 산 너머 구름의 말을 빌리는 것이다. 시인아, 시를 만들지 마시라. 시는 한 줄기 아침 햇살, 붉은 저녁 노을, 시린 달빛의 언어가 어린 풀벌레와 짐승의 피울음 소리를 넘어 가까스로 오는 것이다. 시는 어두워지는 숲속 날아가는 산새들이 불러주는 상흔의 노래. 나지막한 그 숨결, 그 품 안에서 살아오는 것이다. 시인아, 그대가 진정 시를 쓰려거든 지상의 모든 시를 새벽 눈물 메마른 소금 호수에 다 흘려버린 후 가난한 세월에도 물들지 않는 무렴의 시를 새기시라.
네, 최대남 시인님 음색과 이 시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또 시를 쓰시니까 또 그게 더 가슴에 더 와닿으신 것 같고요. 고맙습니다. 한 말씀 예 하시겠답니다.
아, 그 나종영 선배님께서 제가 <clears throat> 이걸 이제 시인하는 걸 보셨던 모양이에요. 보셨는데 이제 무렴의 시 시집이 나오고 저한테 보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감사하게 이제 읽겠다고, 읽고 배우겠다고 이제 이렇게 톡을 보내드렸습니다. 근데 한참 있다가 이제 전화가 왔습니다. 선배님 전화가 오시더니 여시인 내 거는 번역 안 해주나? <laughs> 근데 그때 제가 이제 그 시를 읽고 그 무렴의 시 책이 보통 오면 이제 앞에서 쭉 봐가지만 어떤 시들은 이제 타이틀 시부터 먼저 보니까 보고 나서 아, 안 그래도 선배님 제가 무렴의 시를 읽었는데 사실은 그때는 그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전화를 받으니까 또 선배님한테 전화를 받기도 하고 시가 좋아서 아, 지금 제가 안 그래도 번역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고 말에 책임을 진다고 이제 그 다음에 바로 번역을 해서 올렸던 겁니다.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한 편을 나중에 더 번역을 해 올렸습니다. 올렸는데 한참 지나고 두 달 전인가요? 선배님께서 송승헌 문학상을 받으신 거예요. 이 무렴의 시로. 제가 너무 고마운 거예요, 선배님이 그 전화를 해주신 것이. 그래서 어떤 시들은 제가 보기에 이렇게 고마운 과정을 통해서 저한테 오는 시들도 있다. 저도 다시 보게 되고 시도 다시 보게 되고 또 선배님께서는 선배님들은 또 뭐 제가 한 일은 아니지만 어쨌든 괜히 저도 같이 덩달아 기쁘고 그런 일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 사연이 좀 있는 시라 말씀을 드렸습니다.
원래 좋은 모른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연결 과정에서 서로가 자축할 일들이 더 많이 생길 거라는 기대감을 또 낳게 되는 것 같습니다.